어, 이번 시간에는 객체 수정 단축키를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아까 설명드렸던 뭐 지우기 버튼도 여기 같이 들어가 있죠. 어, 가장 많이 쓰는 명령어를 제가 따로 모아놓은 형태고요. 우선 기본적으로 캐드에 들어와서 가장 많이 쓰는 라인을 L 스페이스바를 눌러주셔서 원하는 데다 이렇게 마구잡이로 그려주도록 할게요. 이왕이면 이렇게 겹치게 그려야지 쓰기가 좋고요. 뭐 우리 저번 시간에 배웠던 뭐 지우기 버튼은 이 스페이스바 어, 기본적으로 많이 써주시고, 그 다음에 한번 사용한 명령어는 기억을 하고 있다고 했었습니다. 그러니까 스페이스바를 누르면 바로 삭제가 돼요. 어, 이제 복사하기를 설명할 거고, 복사하기는 여기 카피, 단축키는 씨오입니다. 어, 아주 많이 쓰게 될 거예요. 복사하기는 우선 알이씨 사각형을 하나 이렇게 그려볼게요. 어, rectangle을 그려서 어, 카피 한번 해볼까요? 카피. 카피할 때 저는 어떻게 카피를 하냐? 여기 꼭지, 여기, 여기 끝에 끝점을 잡아주시고 클릭을 해주시면 정확히 끝점을 잡고 했으니까 여기에 붙게 되겠죠. 어, 그러면 나는 어, 이 사각형의 센터를 잡고 여기다 붙일 거야. 씨오 카피를 눌러주시고요. 위에 삼각형이 뜨는 것을 알 수가 있겠죠. 그 다음에 여기다 붙여주시면 바로 붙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이때 스페이스바를 누르지 않는 이상 한번 복사한 애는 계속해서 연결이 됩니다. 이때 스페이스바를 눌러주셔야 취소가 돼요. 그런데 이렇게 저처럼 복사를 할 때 점, 중심점, 끝선 이런 위치가 잘 잡히지가 않는 분들은 그때 얘기했다시피 오스냅이 꺼져 있거나 혹은 오스냅의 설정창이 Select All로 안 되어 있는 것입니다. 그 다음 거로 갈게요. 어, 그 다음에는 제가 이제 이동하기, 어, 복사랑 유사합니다. 단지 이동하기는 기존의 객체가 이동만 할 수 있겠죠. 얘를 M, Move, M 스페이스바를 눌러주시면 원하는 부분을 또 잡을게요. 나는 이 끝부분을 잡고 여기 끝에다 붙일 거야. 다시 잡고 중심을 잡아서 다시 옮길 거야. 그래서 M 스페이스바는 카피랑 유사하지만 다르다. 어, 그 다음 명령어가 있네요. 그래서 자르기라는 명령어가 있습니다. 어, 자르기라는 명령어는 어, 트림이라고 하고 티알, 이것도 외워주셔야 될 정도로 상당히 많이 씁니다. 티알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이제 작업을 하다 보면 도면을 막 그리다 보면 이런 식으로 제가 이걸 카피를 한번 해볼게요. 카피.
뭐 이런 식으로 됐어요. 이때 얘를 잘라서 써야 되는데 이때 티알을 누를 때 제가 단순한 것부터 알려드릴게요. 티알 스페이스바를 한 번, 두 번 그러고 나서 이렇게 드래그를 해볼게요. 그러면 닿는 부분이 다 지워져요. 한번 또 눌러볼까요? 눌러보고 이거는 절대로 못 지웁니다. 티알이라는 것은 이렇게 어, 끝부분 어, 기점이 있어야 되는데 이거는 없어요. 이렇게 가운데 연결해주는 그 선이 없기 때문에 삭제가 안 돼요. 여기는 이 부분과 이 부분이 중간 역할을 해주죠. 그렇기 때문에 삭제가 되고, 어, 그럼 이건 어떻게 삭제하나요? 아까 알려드렸던 이 스페이스바 지우기 버튼으로만 삭제가 됩니다. 그러면 어, 트림을 제가 이제 다른 방법으로 다시 설명을 드릴게요. 어떤 방법으로 설명을 할 거냐? 우선 이렇게 막 마구잡이로 엄청 만들었어요. 그 다음에 얘를 또 카피, 카피해서 이렇게 붙인 다음에 티알을 스페이스바를 누른 다음에 어, 요번엔 여기를 누를 거예요. 그 다음에 스페이스바. 그러고 나서 드래그를 하면 어떤 일이 생기냐? 이렇게. 혹시 이해가 안 되신 분들을 위해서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면 티알 스페이스바 기준이 될 선, 기준이 될 선, 그리고 스페이스바. 얘는 기준이 아니에요. 이 선은. 그냥 이 선은 없다고 생각하면 돼요. 그러니까 기준이 될 선까지 한 번에 지운다. 그것이 바로 티알 기준 값입니다. 그래서 아, 뭐 꼭 다 드래그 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원하는 부분만 이렇게 삭제도 가능하고요. 그래서 티알은 이렇게 쓰시면 됩니다. 어, 그 다음 부분을 설명하기 앞서서 어, 지금 아마 이거를 듣고만 있지 마시고 할 때마다 영상을 잠깐 멈춘 다음에 연습하시고 쫓아오기를 바랍니다. 그 다음 연장하기. 연장하기 extend 같은 경우에는 이엑스, 자르기, 트림과 반대라고 생각하면 돼요. 얘는 반대되는 내용이다. 그래서 연장하기를 들어가게 되면 아까랑 반대라 그랬어요. 이 상태에서 바로 응용 한번 해볼게요. 명령어는 이엑스, 트림이랑 똑같아요. 쉽게 쓰는 법 이엑스를 한 번, 두 번, 그러고 나서 드래그를 해주시면 이렇게 연결돼요. 아, 그러면 아까 트림이랑 응용 버전으로 가볼게요. 제가 여기다 선을 하나 또 그렸어요. 어떻게 하냐? 이엑스 스페이스바를 두 번 했을 때 난 드래그해서 여기까지 연결하고 싶어. 그러면 이렇게 두 번을 해야 되는데 어, 다시 이엑스 스페이스바, 나는 얘를 기준으로 쓸 거야. 얘를 기준선으로 쓰시고 스페이스바, 그 다음에 드래그를 해주시면 저기까지 한 번에 연결된 것을 알 수가 있겠죠. 그래서 trim과 이엑스는 너무 비슷하지만 정반대되는 내용이다. 어, 그 다음에 대칭하기 mirror인데 뭐 엠아이라는 명령어를 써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어떤 거냐? 아, 제가 이제 이걸 건물이라고 할게요. 뭐 건물같이 생기진 않았지만, 아니면 뭐 요걸 갖고 해볼까요? 어, 난 대칭할 기준을 좀 잡고 싶어요. 이렇게 제가 요, 요 점을 기준으로 쓸 거예요. 이렇게 생긴 애를 대칭시킬 겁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이 원하는 중심점이 필요해요. 다 잡아볼게요. 잡은 다음에 어, mirror의 단축키는 아까 보셨지만 엠아이, 엠아이를 써서 엠아이 스페이스바 어딜 기준으로? 얘를 기준으로. 어? 나 대칭하려고 하는데 왜 이렇게 될까요? 이때 에프 팔이라는 명령어를 써볼게요. 에프 팔. 선 직선할 때 썼던 단축키 에프 팔을 쓰게 되면 이렇게 대칭이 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어, mirror를 다시 한번 다른 형태로 설명을 다시 드릴게요. 어, 기준이 될 선을 제가 다시 그렸고, 이 형태를 잡고 엠아이 mirror를 클릭할게요. 이때 기준이 될 선을 잡고 아래로 당겨준 다음에 클릭. 이때 물어봅니다. 기존의 객체를 지울 겁니까? 라고 물어봐요. 아닙니다. 그대로 스페이스바. 그러면 기존의 객체가 살아있고 이렇게 대칭되는 것을 알 수가 있죠. 어, 그 다음에 간격 띄우기. 아, 이거 진짜 중요한 명령어입니다. 간격 띄우기 offset이라고 하는데 얘는 매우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offset 같은 경우에는 어, 다시 캐드로 와서 어, 만약에 여기 건물이다. 어, 우리가 건물, 실제로 건물 한번 그려볼게요. 벽 두께를 생각을 해야 되니까 오른쪽으로, 아, 그래도 건물인데 아무리 작아도 구 미터는 줘야겠죠. 구 미터. 아, 위로 한 칠천이백? 칠천이백. 다시 왼쪽으로 어, 구천을 안 줬고, 음. 이때 제가 다시 어, 확대가 안 돼요. 이때 Z 스페이스바 A 스페이스바. 그럼 확대가 된 걸 알 수가 있죠. 오른쪽으로 그려볼게요. 이때 어, 나는 그럼 만 이천, 만 이천에 칠천이백, 아래로 어, 칠천이백, 어, 나머지는 그냥 이렇게 붙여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때 여기 사용한 명령어 offset을 쓸 건데 offset 같은 경우에는 O 스페이스바, 이때 물어봅니다. 간격 얼마만큼 띄울 겁니까? 그럼 제가 벽 두께 이백만큼 띄울 겁니다 라고 하고 나 위로 이백만큼 띄울래요. 여기서는 바깥쪽으로 이백만큼 띄울 겁니다. 얘도 바깥쪽으로 이백만큼 띄울 겁니다 라고 하면 정확한 간격은 맞아요. 얘도 정확한 간격. 하지만 이백만큼 두께를 띄우면서 여기 공백이 생기게 되겠죠. 이거는 무조건 연결을 해줘야 됩니다. 이때 제가 어, 좀 미리 여기를 건너뛰고 fillet이라는 명령어로 한번 해볼게요. 못깎기라고 지금 한글로 되어 있는데 fillet은 단축키 F를 씁니다. fillet에는 fillet은 정확히 이렇게 직선으로 연결할 수도 있지만 혹은 이 사이를 곡선으로도 연결할 수 있어요. 그 값은 fillet을 영으로 했을 때 이렇게 직선 형태, fillet에 뭐 예를 들어 뭐 오십 혹은 오백 숫자를 입력했을 때 그거에 만한 어, 반지름이 생깁니다. 그것이 바로 fillet인데 한번 써보도록 할게요. 처음에는 fillet은 영으로 설정되어 있어요. F 스페이스바 클릭 클릭. 이따가 fillet에 대해서 다시 한번 설명할게요. F 스페이스바 클릭 클릭. 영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바로 연결이 됩니다. 이때 그냥 스페이스바. fillet을 기존, 아, 좀 전에 사용했기 때문에 명령어를 기억하고 있겠죠. 그래서 간격 띄우기 offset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고, 아, 혹시 이 offset을 응용하는 방법 중 하나가 음, 제가 사각형을 이렇게 그릴게요. REC 사각형을 그리면 이렇게 하나로 묶여 있어요. 이 상태에서 offset 이백 했을 때는 이미 하나로 P라인이라 그래요. polyline이 하나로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이렇게 어, 여백 없이 어, 만들어질 수가 있겠죠. 뭐 이렇게도 가능합니다. 뭐 따로 이어질 필요가 없겠네요. 그 다음 회전하기 rotate에 대해서 쓸 건데 어 여기 단축키가 rotate 알오가 있고 더하기 R이 있네요. 그러니까 R은 응용하는 버전이에요. 그래서 알오, R 두 가지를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 회전하기를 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 객체를 한번 회전을 해볼게요. 얘를 잡고 둘 다 잡고 회전이 R, O rotate를 누르신 다음에 여길 기점으로 회전을 한다. 지금 에프 팔이 눌려져 있기 때문에 이렇게 지금 어, 에프 팔 같은 경우에 아까는 이렇게 되지 않고 즉 구십 도 각도로만 회전이 된 걸 알 수 있죠. 그게 에프 팔이고요. 어, 나는 이쪽 각도기를 쓸 수 있어요. 이렇게 해서 나는 삼십 도만큼 그럼 삼십 도만큼 되는 걸 알 수가 있고요. 어, 나 위쪽 방향을 원했는데, 아, 그러면 위쪽 방향을 원한다면 마이너스 삼십 도만큼, 그럼 삼십 도만큼 움직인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어, 이 상태에서, 어, 그럼 난 각도가 아니라, 각도가 아니라 라인을 제가 여기 임의로 그냥 그릴게요. 요 선에다가 나는 얘를 붙이고 싶어. 그래서 무브로 우선은 이 끝점을 여기다 붙입니다. 나는 요 선을 여기다 정확히 붙이고 싶다. 그때 쓰는 게 바로 여기, 어, 알오 더하기 R 이 값을 쓸 겁니다. 그러니까 rotate의 약자 알오를 쓰고 스페이스바 한 번 더 누를 거예요. R 값을 쓸 겁니다. 어떻게 쓰냐? 잡고 rotate 회전. 어딜 기준으로? 아, 여길 기준으로 돌 거야. 아, 그런데 나는 그냥 돌기만 하는 게 아니라 이 선을 잡고 내릴 거야. 그럼 어떻게? R 스페이스바. 아, 그럼 기준을 좀 자, 다시 잡을게요. 나는 여길 시작으로 여길 끝으로 이렇게 내가 잡아 당겨서 내릴 거야. 요렇게 나는 그냥 내릴 거야. 아, 이해가 충분히 안 될 수 있습니다. 제가 한번 다시 보여드릴게요. 얘를 잡고 회전을 한번 합니다. 우선 어디 기준으로 할지는 정해 주셔야 돼요. 아, 난 여길 기준으로 할 거야. 이때 R 값을 활성화시킵니다. 그럼 다시 물어봐요. 어딜 기준으로 해서 어느 끝점을 이용할 거냐. 여기다 붙일게. 아, 지금 제가 제대로 안 붙여서 그래요. 회전, 얘를 기준으로 R값, 얘를 해서 여기다 붙인다. 그럼 정확히 붙은 걸 알 수 있겠죠. 이건 임의로 붙일 수가 없습니다. 어, 우선 두 번째 영상은 여기서 잠깐 끊고 이어서 하도록 할게요.